구찌야, 뚜껑 닫고 눌러줄까? 응? 따뜻하게 해줄까? 뚜껑 덮고? 이제 별로군데 어떻게 방법을 참. 야, 난 거기다 밥을 해 먹어야 된다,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응? 이 기끈 있다가 카메라 대니까 나오는 거야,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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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응? 요 도도한 것들. 응? 냉장고만 열면은 개떼같이 달려들고. 이. <laughs> 구찌에도 냉장고만 열면은 저거 하네. 그래, 조금 주마. 일로 나가라. 어서 낚아채려고 그래. 어서, 어서 낚아채, 어서. 엄마? 자, 좋았어. 자, 눌러준다. 자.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잽싸게. 그자, 너는 신사답게 먹어라. 자, 안 땡겨? 너 그러다 또 뺏긴다. 자, 여기다 놓고, 먹어. 뺏기지 말고. <clears throat> 어이구야, 어쩔래? 웬일이냐, 네가 입에 있다고 안 먹고. 아유, 급해가지고 또. 구찌 넌 뺏긴 거야 이제. <laughs> 응? 야, 줘도 못 먹냐? 얘네들은 냉장고만 열려면 두고 달라고 그러는데. 아따, 참말로. 너는 명품이어서 그러냐? 구찌야, 여기 조금 있네. 여기 네가 좋아하는 가루 여기 있잖아. 여기 가루, 여기 거기 가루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참. 얘는 가루 가죽냐 이렇게 살살 찾아 먹는데. 명품. 아이씨, 아무리 구찌지만 그래도 되냐? 응? 떨어졌다 또. 여기 가루 있다. 타이거, 이쪽에 가루 있는 거 보이지? 타이거, 이쪽에 가루 있잖아. 여기, 여기 가루, 여기. 응. 거기 가루 있잖아. 찾을 때가 되는데 킁킁거리면서. 응? 그렇지. 개 팔자가 상팔자가 아니야. 고양이 팔자가 더 그런 것 같아. 뭐 주고 나면?
기립 안 쓰네? 안 땡겨? <laughs> 안 줘, 나도 너, 씨. 어이, 용품. 맛 좀 보시게. 아니, 안 땡겨? 또 뺏긴다, 또 뺏긴다, 또 뺏긴다, 또 뺏긴다. 또 뺏긴다. 그렇게는 못하겠다, 나도. 그렇게는 못하겠다. 어우, 이 손톱 봐, 이거. 와우. <laughs> 으아. 싫어. 나도 너는 안 줘. 너 더는. 샤네, 네가 좀 먹어볼래? 뺏기지 말고. 아이고야. 일로 뺏겼네. 이렇게 좋아, 아까. 샤네, 너 주고 싶어서 그래. 아이고야. 에헤. 니네들하고 놀다가 내가 밥 다 태워먹었다. 됐어? 손 댔어? 물었어? 아, 얘도 손도 좀 봐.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는 말이 이래서 그래. 아이고, 놀래라. 구찌야. <laughs> 너 때문에 내가 놀래가지고 뺏겼다, 야, 쟤한테. 에 평화롭다, 그래.